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마이바오입니다. 9월 19일날 식재했던 아이인데 돌아가면서 하엽 좀 보세요. 우와, 하엽 너무 많아. 어떡해. 하엽이 장난 아니죠. 와, 이렇게. 그래서 이 아이 하엽을 또 요즘 에오니엄 속 애들도 벌써 이제 그 얼굴 찌끄만해지기 시작하고요. 하엽이 그래서 위치 선정, 자리, 이제 자리를 약간 자리를 바꿔줘야 되는 게 요런 아이들 때문에 그래요. 얘가 이제 얼음하고 있을 때가 됐잖아요. 얼음. <laughs> 자, 이제 더우니까 나 얼굴 쬐끄만해지면서 이제 가만히 있을 거야. 나 물도 많이 끼얹지 말고 나 아무것도 하지 마. <laughs> 막 그런 식으로 얼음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물을 아예 안 주면은 계속 하엽 주면서 아예 나중에 얼굴이 소멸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도 지금은 좀 주셔야 되고요. 삼복더위 때만 조금 참아주시고요. 얼굴 쬐끄만해진다고 계속 또 물만 주시면 안 되고요. 자리, 위치 선정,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gasps> 얼굴은 이렇게 이쁜데 이뻐졌어. 자, 이쁩니다. 자, 이거 하엽 제거 깨끗이 해갖고, 제가 얘 진짜 거할 때 산 드린 아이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 위쪽에가 지금 여기 거뭇거뭇해졌어요. 지금 보시면은요, 벌써 나 더워 하고 표를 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오니엄 속 애들은 그래서요, 2월 달쯤 제가 2월 정도 되면은 막 빨리 얘네들은 분갈이를 해서 2월, 3월에 막 분갈이 얼른 하셔서 활착을 시키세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일단은 여름에 분갈이를 저는 또 이제 하는 편이니까 여름에도 분갈이 얘네들을 해갖고 한쪽에다가요, 반그늘 쪽에다가 잘 갖다 놓습니다. 어떤 애는 아예 밑바닥에다 내려놓고 올려놓지도 않아요. 얘네들은요. 일단 얼굴이 자꾸 이렇게 마르니까 막 잎장에 하엽이 지면서. 아우, 냄새. 이 지금 옆에 선풍기, 미니 선풍기가 돌아가니까 그 냄새가요. 이 에오니엄 이 독특한 그 냄새 있잖아요. 풀냄새 같은 냄새. <laughs> 냄새가 아주 그냥. 전 이 냄새를 좋아해요. <laughs> 약간 들판에 누워있는 그런 느낌. 근데 또 똥냄새가 나는 애들도 있어요. 정말 지저분한 냄새가 나는 애가 있는데 <laughs> 얘는 향긋한 냄새가 나네요. 풀냄새 비슷하게. 와, 얘도 금이 조금 더 섞인 아이들, 그러니까 약간의 이 올금이라고 그러죠. 노란색 금이 좀 섞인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씨말대기가 없는 것 같아. 좀 약해. 약하고요. 자, 보면은 예쁘다. 근데 너무 네, 가지고 가서 쓰세요, 언니. 저희 약하느라고 데리고 왔어요. 갖고 가셔도 돼요. 자, 이렇게.
오늘 날이 막 비가 왔다, 햇빛이 비쳤다, 오락가락한데요. 29도까지 아까 올라가더니 지금 3시가 다 된 시각인데요. 이 시간에는 지금 25도 정도 되고요. 습도는 이제 비가 또 오락가락 하는 바람에 65%입니다. 뭐 습도는 제가 이제 약을 줘서 제자리 쪽에는 이 정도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을 안 주신 분들은 습도가 또 이 습도가 안 되겠지요. 아구 깨끗해졌어. 갑자기 많이 깨끗해졌어. <laughs> 예쁘다. 너무 예쁘죠? 예, 수기분에다가 식재를 해놓은 아이인데요. 약간의 조금 더 이제 좁은 화분에 식재를 해도 되는데, 처음에는 얘가 얼굴이 굉장히 컸습니다. 엄청 컸어요. 근데 이제 에오니엄 속 애들은 지금부터 이제 얼굴 줄일 일밖에 안 남았지요. <laughs> 지금 얼굴 큰일 났습니다. 저 매장에 에오니엄 속 있는 애들도 다 제가 갖다 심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워지기 시작하면 제가 얘네들을 참 그 자리 바꿈 해주느라고 지금 굉장히 바쁘거든요. 플라스틱 분에 있는 애도 마찬가지고요. 일단은 얼굴 줄이기 시작했다고 계속 물을 막 시도 때도 없이 주는 건 아니 되고요. 얘는 적당히 이제 한 번 줄 때 푹 주시고요. 반그늘에 위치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쟤는 떼버리고 싶다. 여기 중간에 요거 하나는 잘라버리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약간의 그 울금이 섞였는데 이 목대를 이대로 해서 예쁘게 키우고 싶거든요. 자, 예쁘다. 아, 깔끔해졌어. 이렇게 뭔가를 해줘야 깔끔하고 예쁘다니까. 예뻐요. 예뻐, 예뻐. 자, 요건 마이바흐고요. 자, 요거는 핑크 여왕인가? 요건 핑크 여왕. 야, 얘는 아까 돌 무대기를 다 썼네. 물 주면서 옆에 있는 마사가 다 튀어갖고 이 위에 다 날라와 앉아있네. 예쁩니다. 얘는 10월 6일날 식재했던 핑크 여왕입니다. 예쁘지요? 자, 얘는 또 항공에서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릴까요? 자, 얘는 제가 지금 항공에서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또 이렇게 켰습니다. <gasps> 예쁘죠? 얘는 부케 같아. 부케처럼 너무 예쁩니다. 아, 상당히 예뻐. 자, 요것도 이렇게 조금, 얘도 하엽이 옆에 이렇게 많이 그렇게 많진 않은데 몇 번 떼줬어요. 근데 얘도 이제 얼굴을 줄이기 시작하면서 날이 더워지니까 잎장 얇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꾸 하엽이 많이 지고 있어요. 그래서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는 것 같지만, 자, 자리 위치 선정이 되게 중요하지요. 아, 자리를 얼른 얼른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지금 직강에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자리를 좀 빨리 바꿔서 좀 덜 말리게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할 일이 너무 태산같이 많아서 큰일입니다. 얘는 멍들었네. 얘 멍들었어요. <laughs> 이거는 아픈 게 아니라요. 아까 이 마사가 튀어서 약 주고 물 주면서 마사가 이리 다 튀더라고요. 그랬더니 멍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픈 애하고 또 자, 요렇게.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애들은 속에서 떼기도 좋아 이렇게. 그리고 통풍이 잘 이루어지기 때문에 참 요것도 괜찮습니다. 아, 예쁘다 예쁘다. 예뻐 예뻐. 너무 예쁜데요. 위에서 보니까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이뻐. 자, 그래서 얼굴 줄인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얘네들은 이제 꼼짝 마, 나 얼음이야, <laughs> 그렇게 하고 있을 그런 시기가 다가왔으니까요. 우리 고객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이제 막 얼굴 작아져서 난 너무 싫어 그렇다고 막 물 갖다가 막 퍼부으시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자, 직강 햇빛을 조금 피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름에는 얘는 그러느니 하고, 자, 잎장 얇은 에어니움속들은 여름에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쁩니다. 너무 예뻐. 여기서 얼굴 더 조그만해질 수도 있어요. 제가 또 그거 전문이잖아요. <laughs> 에어니움속 애들도 쬐끄만하게 하는 거. 근데 이쁩니다. 예쁘다. 아름답다. 조금 묵었다 그래도 떼굴떼굴 이렇게 떼굴떼굴 해져가네. 떼굴떼굴. 아, 그치요. 얘도 좀 묵은 아이예요. 아, 예쁘다. 자, 오늘 이 두 아이 하엽 정리하면서 우리 고객님들과 수다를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